자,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이제 할래? 그 물어봤어, 우리 상인들한테. 그랬더니 그냥 현 있는 그대로 그냥 그런지 말든지 그냥 가겠다 하는 사람이 있고, 예. 그다음에 좀 뭐 이렇게 살아보려고 이제 주문 배달을 좀 놀려보겠다 하는 분도 계시고, 그다음에 폐업을 하겠다. 내가 장사 안 하겠다. 지금 많이 바뀌었어요. 우리 시장에 굉장히 빠른 속도로 업종이 바뀌고 있어. 근데 바뀌고 있는 변화가 딱 두 가지가 있어요. 그게 무엇인지 아세요? 하나는 다문화들이 들어와. 지금 중국집.
중국 사람들 많이.
중국 사람들이 들어오기 시작. 이 안양시에요. 일 년 육 개월 내에 이십 퍼센트 정도가 늘었어. 다문화 사람들이. 여기 고용노동부에 가면요. 매일 일자리 문제로 문의 오는 게 다 다문화야. 이 시장 주변에 그렇게 늘었어. 그런데 다문화는 몰이문화예요. 그 사람들이 오면요, 자기들은 그 거기만 가. 그리고 다른 사람은 협조를 안 해. 그게 바로 어디예요? 구로의 가리봉 시장이에요. 가리봉 시장은 완전히 우리가 어디 가면 무슨 시장 하듯이 거기는 이미 다문화 시장으로 바뀌었어요. 그런 지가 몇십 년 됐어. 예. 그렇게 변했어요. 우리 시장도 빨리 변하고 있어요. 그러면 다문화가 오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 시장이 양분돼요. 그러면서 야금야금 먹혀. 그 사람들은 돈도 많아요. 예. 왜 그냥 환율이 있다 보니 돈도 많아. 이 점포가 하나씩 하나씩 맥혀. 그러니까 지금 상당히 많은 점포가 보이지 않게 들어와서 영업을 하고 있어요. 계속 늘고 있어. 그 다음에 두 번째 변화는 뭐냐? 시장이 잘 안 들리면요. 두 번째 변화는 뭐냐면 육고기 가게가 늘어. 축산.
우리 축산이 제일 많잖아요.
예. 축산이 지금 우후죽순으로 계속 늘어나.
엄청 많아요, 축산.
이게 뭐냐면 그동안에 축산이 잘 됐기 때문에 그동안에 폐업을 해서 다른 사람들이 새로운 업종으로 이 시장에 없는 아이템을 가지고 들어와야 되는데, 새롭게 들어오는 사람들이 없는 아이템을 가지고 들어오는 게 아니라 시장을 막 돌아다니다가 그래도 먹고 사는 아이템이 뭐냐 해가지고 그걸 찍어서 들어오는 거예요. 제가 여기 혁신시장을 할 때 축산 그 안양시장에서 해보겠다고 세 분이 왔었어요. 창업하겠다고. 예.
또 생겼잖아요, 저쪽에.
예, 계속 생겨요.
같은 제일 축산이지.
그리고 이제 그 중에 또 잘못 들어온 업종. 그거는 부동산 소개비도 많이 주고 겉으로 보기에는 정말로 잘 되는 시장으로 인정하고 왔는데 지금 아주 문제가 돼서 망하게, 망하기 직전이 된 가게가 한두 개 아니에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새롭게 변화되는 게 깔세야.
깔세. 깔세 계속 안 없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의식 있는 분들이, 우리 이 상인을, 전체 상인을 운영하는 사람들이, 제대로 된 사람들이 이 정도 시장이 되면 시장의 운영 세칙을 만들어야 돼요. 예. 그래서 업종은 평균 몇 개 정도를 유지하고 어떤 숫자 이상이 들어오면 그거는 시장 상인에서 어느 정도는 이렇게 걸러줘야 돼요. 예. 그러니까 항상 시장이 쇠퇴 단계에 들어오면 그런 식으로 변해요. 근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로 인해서도 영업의 지장을 받고 있는데 이제 환경 변화로 인해서 상당한 심각한 변화를 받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여기를 조사를 해보니 작년 십일월 이십일쯤에 고객의 하루에 이 유동 인구를 조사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하루에 삼만 삼백 명이 움직여요. 삼만 삼백 명. 이게 지류 상권별, 우리 상권이 열한 개야. 근데 삼만 삼백 명인데 이 삼만 삼백 명이 저기 일 번 출구에서 버스에서 내려가고 자기 집으로 찾아가는 게 이십 퍼센트야. 빨리, 빨리 자기 집으로 가기 위해서 시장을, 통로를 이용하는 사람이 이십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상인들이 물건을 사러 와서 돌아다녀도 바빠 죽겠는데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출퇴근, 이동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돌아다니는 사람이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야, 이십 퍼센트. 예. 그 다음에 나이 든 분들이 부부, 부, 부부나 좀 연령층 있으신 분들이 이렇게 동반, 부인이 오면 이렇게 그 저 남편이 같이 따라오고 하는 것이 십 퍼센트. 예, 그래서 전체적으로 유동인구는 엄청 많은데 그 중에 중앙로 외에는, 중앙로를 흘러가는 일반 일 차, 일 차 식품, 그 일 차 식품 외에는 구매율이 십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 실제 물건을 사는 사람들이.
이게 오는 사람만 많지 물건 사는 사람은 얼마 없.
예, 이게 중앙로는 그래도 지금 유지를 하는데 많이 떨어졌어요, 중앙로도. 중앙로 사십 퍼센트 떨어졌다고 하지만 그래도 이용하는 건 그렇게 돼 있다. 시장의 변화가 상당히 지금 빨리 이렇게 변하고 있는 거죠. 음. 그리고 이제 상인들, 우리 계신 분들한테 물어보니 우리 시장의 가장 문제가 뭐냐, 같이 공유를 해보자라고 얘기를 하니까 무질서, 거래가게 통로 혼잡, 길거리 한가운데 점포를 놓으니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또, 또 그, 저, 쇼핑 시간이 되면은 두 사람이 이렇게 지나갈 수 있는 여유도 안 생기고 그러니까 계속 앉아있다가 앉았다가 서로 욱신거리고 그런 서, 손님과 손님 간에도 불편을 느끼고 싸우는 거. 그것도 좀 집중적으로 개선을 해줘야 되겠다 하는 거고, 두 번째가 상당히 많은 분들이 상인의 기능이 잘못됐다 자꾸 지적을 해요.
예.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냐면 시설 방치, 청결 위생에 문제가 좀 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 그 전통 음식료도 가보면 무슨 오토바이니 뭐 쓸데 쓸 수 없는 뭐 이렇게 뭐 이런 움 등 갖다 놨는데 안 치워, 치우라고 해도. 근데 그런 것뿐만이 아니고 가장 심각한 이유가 뭐냐면 이 지역 순대곱창로 이 지역이에요. 이 가장 심각한 게 뭐냐. 우리가 지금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기는 해서 분리도 하지만 이 음식을 하고 난 다음에 물, 쉽게 말하면 그 잔, 잔여물이 잔여물, 잔여물. 이 잔여물을 계속 하수구 버리는 거죠. 근데 하수구가요, 지금 그런 그 음식물 쓰레기에 대한 잔량으로 얼마나 지금 축적돼서 문제가 있냐. 이게 지금 통계적으로 보면 심각한 수준인 거예요. 근데 제가 무엇이 걱정이 되냐. 제가 전통시장 우리나라 천오백 개 정도 되는 시장에서 시장을 돌아다닌 게 백십육 개, 여기까지 백십칠 개 돌아다녔는데 이런 시장이 비슷한 시장이 있어요. 이렇게 먹거리로 인해서 이 음식물 찌꺼기 하, 이것을 자기들 몰래 하수구에 버리는 데가 많아요. 근데 이게 평소에는 그나마 흘러가니까 잘 모르는데 이게 여름에 대홍수가 져가지고 물이 범람하면요, 그 밑에 것이 다 올라와 버려요. 다 올라와가지고 이 온 동네가 음식물 쓰레기 이 천지가 돼버려요. 그게 지금까지 다섯 군데서 발생했어요. 다섯 군데. 근데 지금 금년에도 이 비가 심상치 않아. 심상치 않아서 한번 엄청난 비가 오면 이게 수도 범람하면은 내가 볼 때 이거 한 달, 두 달 장사 못 해요. 어떤 문제가 생기면. 또 악취는 얼마나 또 이게 또 퍼집니까? 이 심각한 문제들이에요. 근데 그런 거를 걱정하고 계몽하고 인식하고 뭔가 시장 발전의 장기, 장기적인 측면을 보고 일하는 사람이 없어. 관심도 없어. 그런 것들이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커다란 과제고, 두 번째는 아까 어떤 와서 오만 소리 하고 하는데 이 노점상을 정비를 해주라 그러는데 노점상 법적으로 정비 못해서 우리가 처음에 와서 이 노점상 정비에 대한 연구를 했어요. 처음에 저기 전통시장 출입로 삼덕공원 주차장 만들 때 지금 한번 풍찬 노숙이라 그래서 옆에 비닐을 쳐놓고 노점상 열네 개가 있어요. 그게 너무나 보기 싫어서 제가 이 정부의 제도적인 문제를 알면서도 정비를 해주려고 했어.
근데 정비를 해주려고 사업계획을 반영해서 올리니까 이거는 법적으로 지원 대상이 아닌 거야. 예. 노점상은 법적으로 지원이 안 돼요. 그래서 정말로 지원이 안 되냐. 그래서 외국 사례, 해외 사례, 우리나라 사례를 전부 다 뒤졌더니 몇 군데 지자체에서 노점상을 정비한 사례가 있어요. 근데 그 사례는 시 조례를 바꿔가지고 조례를 바꿔서 양성화를 시켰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다가 디자인 개념을 얘기해서 그린하우스라든가 이렇게 보기 좋게 만들어서 그 안에 이렇게 영업을 하도록 만들었고, 거리에 점포가 있지만 거기에 거리도 지번이 있어요, 번호. 그 번호를 부여해가지고 사업자 등록증을 내게 했어. 그래가지고 거리 이용료를 받았어. 그러니까 자기가 지금 거리 이용료에 지정된 류에서 영업을 하면 그 불법으로 문제가 되니까. 그래서 질서를 잡아, 잡아가고 시장 발전에 기여한 그런 시장들이 가장 모범적인 자치구가 서울시 강동구요. 예. 그 다음에 부산. 부산 초량시장도 엄청나게 상인들이 노력을 해서 그렇게 다 개선을 했어요. 그러니까 깔끔해. 우리도 이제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변호사, 세무사, 그 다음에 그 행정사 이런 사람들을 데려다가 연구시켜가지고 이 거리 가게를 어떻게 하면 나중에 양성화시켜서 시장 발전에 기여를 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것을 포럼을 개최했어요. 포럼을 개최해서 다 알려드렸어. 이게 우리는 혁신, 혁신 사업은 그런 일을 할 수가 없으니 또 대상으로 해주려고 해서 노력을 했는데도 안 되니 향후에 시하고 도하고 얘기를 해서 이렇게 개선을 해라. 그래서 모든 방법이나 그 제도적인 것들을 마련을 해서 지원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그때 약 전체 회의를 하는데 한 사십 분 정도가 참여해서 다 알고 있어요. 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근데 그러다 보면 이제 누군가 하나가 그렇게 할 수 있는 또 앞에서 리더십이 있는 분들이 끌어서 자, 이렇게 가자 해서 가야, 이제 가야 되겠죠. 그래서 구하고 시하고 협조를 하면 그런 좋은 사례들이 있어요. 그런 식으로 제도적으로 이루어졌다.